손 바르르 떠네.
의자 떨리는 거야.
온몸이 떨려.
5분 남았어.
난 오늘 지금 나 이거 붙고 주토피아 볼 생각하고 있었다고 지금.
안 붙으면 나 차라리 목을 그어 죽어.
하... 근데 세 명밖에 안 뽑는 거잖아.
너 세 명밖에 안 뽑는 거야. 정신 차려. 안 붙을 수도 있는 거야.
4분 남았어.
오버하지 오버하지 마.
인정 인정.
문찬영, 문찬영 숨 넘어가.
지금 만약에 떨어지면 한 달을 더 해야 된다는 거죠. 난 다음 주에
기운을 모아서 주자. 모아, 모아. 여기 원기옥처럼 모아. 줘.
한다는.
1분 남았어.
아니 하면 어차피 붙어.
야, 나 너무 떨려.
1분. 남- 3, 2,
잠깐만.
아 잠깐. 아, 잠깐.
3, 2, 1.
어 진짜 얘 1번이야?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아, 왜 예비 1번인데 내가 그렇게 많이 봐놓고 다 시켜놓고 진짜.
충원.
진정해, 진정해.
아야 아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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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진정해. 야, 그래도 불합격 이거보다 낫지.
아이.
그게 그거야?
아, 불합격을 하면은
아니야 예비 1은 가능성이 있어. 예비 1번.
그리고 잘한 거야. 예비 1번 150명 중에 3명 뽑는데.
선생은 너가 자랑스럽다. 잘했어.
아.
근데 정실해봐야 한 달도 안 남았어. 어, 오.
선우 어 뭐야? 따다다다 따다다다.